얼굴 관리하냐고요? 머리 스타일, 네, 또 눈썹, 네, 눈썹 문신해서 그렇습니다. 만만님 혹, 혹시 별명이 늙은 박서준인가요? <laughs>
자, 일단은 저희가 오늘 또 모여서 해야 될 게 있으므로 예, 또 한번
저희 또 여섯 시에 또 보스가 많습니다. 이따가 보스로, 보스 잡으러 또 가실 거고요. 네, 오늘 또 쟁 있으면 또 쟁 하시면 되고.
네.
음,
자, 여러분들 십일 번 보스 와주세요. 십일 번, 십일 번 보스.
어.
적대 길드 분들 보고 계시면 싸우러 오세요. 네?
오세요.
오세요, 와보세요.
야, 우리가 역, 우리가 역, 우리가 역전해버렸네.
일단은
아, 쫄았어, 쫄았어.
그럼 쫄았어, 쫄았어.
이 탄까지 올랐어.
아유.
떴다, 떴다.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 안 피할 필요 없었어.
떴네요.
공격해, 공격해.
약해, 약해.
아슈람, 아슈람.
네.
그거잖아.
야, 서버 먹었네.
그 내가 봤을 때 난, 나는 솔직히 제일 약할 줄 알았거든, 레인저가.
원래는 우리가 저 개, 이렇게 족발렸는데 저쪽에는 이제 아예 인원이 많이 없나 보네요.
근데 컨트롤이 좋아.
아니, 반대편에서도 많이 오셨네요. 주인 바뀐 건가?
예?
강화 하나 먹었.
카츠님도 원래, 카츠님도 원래 저거 아니었나?
우리 여러분이 사셨어.
아, 사셨구나.
아.
아.
난 또 기순한 줄 알고.
아니 파이가 파이가
<laughs> 근데?
<laughs> 여기 잡고 이십육 번이라 합니다, 여러분들.
저 오늘 첫 챔이었어.
여기 잡고 이십육 번.
와, 짜임새 있네.
네.
여기 잡고 이십육 번 확인.
보스 그냥 다 끼고 있네. 파이어 저쪽은 이제 아예 안 나와?
다 안전 채널에서 사냥 중.
다른 서버랑 싸워야겠네.
어, 나왔다.
그분 한 사, 사천 쓰셨다는데?
보리님 랭킹 십일이네요?
어, 네, 좀 키웠습니다.
근데 어제 저한테 호되게 두드려 맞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와, 그러네.
아니신가요?
<laughs>
뭐 아리님 저랑 한번 뜨시던가요? 음.
아, 저 뜨세요, 뜨세요.
여자끼리 싸우는 거 역시 재밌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심리전이라서.
아, 아리님 혹시 배그
오.
와우.
잘하시나?
오케이.
아,
아이, 그럼요.
뭐 먹었나 한번 볼까요?
와, 아이템 그냥 오바이트 해버리네.
운동의 목걸이랑
네.
아이템 엄청 나옵니다.
아, 네가 두 개 하고 있어?
월클인데.
아이들을 두 개나 키우고 있어.
와, 두 개 키운다고? 야, 뭐야? 그럴 거면 본사로 출근해, 스티어.
후, 휴방날은 오히려 하루 종일함.
보니까 아까 보니까 이카루스, 어, 이카루스처럼 파덕이 등에 타고 다니더만. 어.
아니, 파도기가.
마동석 씨가 이거 모델인데 같이 해야 돼 진짜.
맞아. 그 동석이 형이 땅 찍을 때 파이도 땅 찍어야 돼, 옆에서.
<laughs> 어, 이번에 벨트 새로 나왔거든? 벨트 뽑아야 돼.
미쳤.
벨트 뽑으면 이제 전투력 만 됩니다, 만.
와, 와, 미쳤다.
나왔다!
나왔다.
가자.
오.
이 게임 재밌습니다. 이거 신서버고요.
존나 근데 뭔가 존나 세게 생겼다.
날개 있는데 날지 못하겠다. 야, 다 빠고 나서.
그런가?
이아린 여신이라고 아린이 또 알바 풀었네.
펠로우 가는 건 나쁘.
그냥 그냥
아, 무슨 소리예요, 알바라니.
<laughs>
시공 일 층입니다.
가다가 저기 있으면 죽여, 죽이세요, 다. 다 패줄게.
오라, 오라 해, 오라 해.
아, 지금 쌍침 똥침 돼가지고 안 온다니까 지금 완전히.
<laughs>
어? 완전 기가 꺾였어. 재밌잖아 그래도.
나왔다.
있잖아요, 또 있잖아요, 저기.
어디? 아 여기 있네.
각성한 제네시스.
아, 보리, 보리님 잘 피하시네 장판을.
아, 기본이죠.
이거 저기 뭐야.
<laughs>
<laughs>
와, 이걸 피한다고? 와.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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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갑니다.
후.
제피누스로 와주세요.
누나 주사 뭐야?
제피누스.
밀가루 안 되네요.
넵.
음.
돈 안 질러서 못
구경하고 있어.
쌍침 죽여야 돼.
어,
죽여야 돼. 쌍침 죽여야 돼. 이걸 일 등을 놓친다고?
총까지.
나 힐 줬어.
아.
나이스.
예스.
나이스.
수고 이브.
나이스.
이 층 준비.
음,
네, 시공의 때문이요.
넵.
오케이. 이 층 입장!
아, 서윤씨, 서윤씨 마이크 뭐 하두리 마이크예요? 왜 이래 이거? 마이크 찢어지는데요?
<laughs> 아, 뭐야, 나 죽었어. 너무 세.
여기 세요, 여기 세요.
알아 알아 알아.
아이 걔 빨리 가. 인지가 빨리 가. 너만 보고
아, 여기 맞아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알아 어.
앞장서요 빨리.
알아 아는데.
인직이 뒤통수만 보고 왔는데 어 뭐야 이거.
여기 깃발 쪽이라고.
인지가 인직이 뭐야 이거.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 잘못 온 듯?
마라톤 앞사람 보고 왔는데 그냥 집으로 가버리네.
아는,
계신 자리에서 치시면 돼요. 덕근님 계신 자리. 안 그러면 목,
하이,
아, 오케이.
목 어그로 됨.
공탁격리 치지 말라고요.
야 누가 나 왜 때려?
아니
누구야?
<laughs>
아 인지가 나 때리고 나 왜 안 때리냐?
이만
왔어, 왔어. 야,
써야죠.
아 이 나 치지 말라고 인지가.
아, 잠깐만.
아니 인지가.
보스 누르고 아 죽는다 죽는다.
아 인직이 나 좋아하나봐. 아 나 인직이한테 죽을 뻔했어. 뒤에 딸릴 뻔했어.
와, 왜 이렇게 세냐 진짜.
이게 거의 제일 센 건가?
제일 세네.
제일 센 거지?
음.
어?
나이스.
좋았어. 야 아이템 떨어지는 거 봐.
나 죽는다고?
음, 너 족밥이잖아.
오빠가 지켜주면 되잖아.
너 족밥이지. 너 아 진짜 저거 씨.
힝힝.
아 씨. 와 그냥
이만 이만 초반대 써야 돼 이거.
그냥 죽어버려.
지금 지금 지금.
겁나 아프네.
승부에서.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 올 거면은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계속 저러면.
아 여기 있네. 육십 삼십일 번 깃발 먹는 중인 애들 세 명.
세 명 빨리 갑시다. 빨리 다 모이세요.
너무 세요. 야 우린 뛰어가는데 저기 날아가네 남은. 아씨.
<laughs> 쌍침, 쌍침, 쌍침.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쌍침 컷.
아이
나이스.
야,
육십 지 컷, 육십 지, 육십 지.
스턴.
나이스 컷.
그렇지. 터졌, 터졌고.
야, 역시 거의.
제가
때리지 말고
하이야, 몇, 몇 번이야?
아
때리지 말고.
아이씨.
끝났어.
벌써 끝났어.
빨리빨리 빨리빨리 움직여라. 와 쌍치형 피가 안 나네 이 형. 지금 쌍치형이 아마 제일 세요 여기서에서. 와 바빠. 엄청 세. 한 칠천 넘게 써가지고. 파야 그래도 그동안 고생했다 야. 아유, 아이고 우리 우리 또 언제 모이냐.
아. 우리
어제 뭐 게임은 또 게임은 또 할 거니까 계속.
저도 계속 할 거임.
어 또 계속 할 거고 또 뭐.
난 아마 끝나고도 할 듯.
오.
그래서 열심히 못했으니까 끝나고도, 끝나고라도 열심히 해야
인정.
에.
근데 서윤 언니는 부주 없이 언니가 키우신 거 아니에요?
맞아.
그니까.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 마, 좀 많이 못 크긴 했어.
우와, 그렇구나. 대단하시네.
그래 그러면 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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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세요.
오.